자, 오늘이 이천십칠 년 오월 십육일 산행 이 일차. 이야, 그동안 비가 엄청 오더만 여기도 비가 엄청 와버렸는 말이죠. 물 보세요, 물. 엄청나 불어버렸죠? 여기서 오늘 산행 하겠습니다. 또 여기 산책도 많이 났어. 자, 그때 그 자리에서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그때 그 자리.
이렇게 됐나?
아, 이제 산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날씨 좋습니다. 예, 이쪽으로 쭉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오늘은 뭐 있나 한번 볼까요? 이렇게 열심히 들어갑니다. 여기는 뭐요? 인디언 아줌마야? 여기는 뭐요? 여기는 공비, 공비. 공비, 여기는 뭐야?
나 팔복녀.
팔봉이야? <laughs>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나머지는 다 떨쳐버렸어요. 선발도 떨쳐버렸어요. 들어갑니다. 자, 말굽같이 생긴 소나무 단나비버섯 발견. <laughs> 이거 분비 나옵니다. 네? 어, 어, 말굽에 이거 소나무 단나비, 소나무 다 남았습니다. 말굽 아니다. 분비나무, 분비나무 말굽 안 달리죠. 예. 따갈랑 또 오고 있는데, 따갈랑 물어봐야 되는데. 아, 그랬네요. 당뇨 소나무 잔나비 버섯. 백삼호 총무님, 이거 딸 겁니까?
따야죠.
여기, 소나무 잔나비.
여기 여기 따서도 따야죠.
어, 따세요.
예.
도, 도, 좋지, 이거.
오, 좋네요.
자, 그리고 또 여기 있어요. 여기, 자당, 자당 말고처럼 생긴
어머! 뭔데?
소나무 잔나비.
소나무 잔나비가 왜 자작 말고 있어요?
몇, 몇 개 돼? 뒤에 봐, 웃겨.
아니, 자작나무에 달려있어?
아니요, 이거, 이거 분비나무라 그래. 그만 모르네.
아, 분비나무.
분비나무 나는 소나무 잔나비.
이게 잔나비라고?
어, 뒤, 뒤, 뒤에, 뒤에도 있어. 따.
아니, 이 잔나비 새끼들 왜 여기까지 따라서?
소, 아, 더, 손 치워, 손 치고 더, 더 치래. 응, 따. 두 개 따, 두 개 되지? 어, 저, 저, 맑은 생겼지?
어, 귀엽다.
자, 오케이, 갑시다. 어, 또 비 온다?
어머.
그래, 그래, 가. <laughs> 비 오다 가. 갑시다. 갑자기 비가 엄청 내리는데요. 일단 큰 나무 밑에 숨었습니다.
이거 썩었어.
아이씨, 왜, 나도 이거 말굽다, 나, 나, 다 들고 그래.
요것도 달고.
어이씨. 감정, 감정했어요, 감정. 비 끝쯤 쉬었다가 비 끝쯤으로 가겠습니다. 남은 저, 서다리.
자, 요거 다.
이거. 이거, 이거 또 봐요. 느타리? 느타리 벌써 나올 리 없고. 느타리가 비슷한 거, 화경버섯. 느타리 맞는데? 그죠? 간 잘라보자. 맞네, 느타리. 우와, 벌써, 벌써 느타리 났네? 허? 산 느타리 버섯입니다. 그죠? 벌써, 벌써 느타리 나왔어요.
알았어요, 너 다리. 어이, 벌써 나왔어, 벌써. 안 가자. 자, 저기 보면 황토사가 많습니다.
저렴한 거 어떻게 잘라?
영기님, 이거 따가야지. 못 딴답니다. 황토사가 큰 거져 있는데, 여기. 오, 어?
톱 어떻게 써? 톱.
더 올라가게?
어.
그러니까 이거 베개? 이 큰 나무를?
베개.
어, 혼자 베고 있어. 우리 갔다 올게.
이거는, 어? 황태상아.
엄청나게 큰 나무인데, 이거 못, 못 땁니다.
어메.
가, 갑니다. 아깝지?
쟤는 왜 저까지 올라갔대, 여기 있지? 쟤는 웃기는 애야, 진짜. 아유, 한대 집 패줄까? 어까, 높이 있다니까. 쟤는 왜 높이 갔대?
자, 아쉬워하는 순남씨 표정 보세요. 아, 괜히, 괜히 죄 없는 나무만 때리고 갑니다. 자, 갑니다.
어, 대,
여기는 높아서 지금 진달래가 핍니다.
어,
<laughs> 진달래, 저, 진달래하고 뭐 쇼합니다, 지금.
진달래 하나, 하나 꺾어볼게.
응, 응.
뭐, 먹나?
진달래.
이거 먹어도 돼. 아니, 숨만 나.
신맛나? 맛없어?
아니, 요거 빼고.
어, 어, 진달래 맞아?
응, 응, 먹어. 먹거리.
어, 가다가 이거 진달래 먹은 야만인들입니다.
나 하나 꽂아볼까? 오늘 비도 오는데?
어, 그래, 꺼다봐. 어, 어, 꺼다봐, 차.
머리에다가.
근데 쇼하죠? <laughs> 자, 갑니다. 차가 발견. 이거 딸 거예요.
차가 발견, 나 몰라.
차가 발견. 어, 이거 누가 딸 거예요?
내가, 나.
수남씨가? 어, 키, 키 단거 한번 해봐.
안 되겠다.
안 되겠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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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작대야.
키 패스!
아, 뭐, 그, 그 키에, 그 키에, 그 키인데? <laughs> 거기도?
남 그때 뭐 했는가 몰라.
따, 따봐.
키 패스.
잘 따봐. 어, 어,
오!
어, 어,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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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우리 저녁에 요 갖고 가서 우리 먹자.
어, 우리 먹기 좋겠다. 좀 작다, 이씨. 가자, 가자. 어, 이거 봐, 이거. 바로 딴 차가, 싱싱한 놈. 오케이. <laughs> 가자, 가자, 갑니다. 저기, 저기다 착 들어 먹게. 거기도 있어? 그 뒤도, 뒤, 뒤, 어, 뒤에도 있고.
오, 어디, 어디 떨어졌어?
어, 거, 거기가 딱 가운데 붙었네. 차가.
어.
오케이. 막 꺼진다, 막 꺼져.
그래, 요거 따, 따로 이렇게 이거 주머니 있어.
가자고. 어. 또 있겠지, 뭐, 가만히.
봐봐. 언니한테.
아, 자작나무 동말구 발견. 안 썩었어. 밑에 보니 카에. 다 따. 자, 어, 수납씨, 이거 되, 되, 되겠지?
또 잘 떠.
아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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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으로, 등으로 딱 따라와. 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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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으로.
아, 등으로.
땅. 안 되면 밑에서 이거 때려야 되고.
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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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 잘 따는데, 뭐. 막 따.
아유, 아이, 그럼.
정말. <laughs> 벗기질 않은 수남씨입니다.
아이씨, 내가 이거. 그럼 이 정도는 이제 웃기기다.
음. 막 따, 막 따.
저거 닦아.
어. 어.
이건 이상, 아, 너무 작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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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요거. 요거, 요거.
아, 그거 좋네.
자, 주워 가. 됐지? 조그만 거 버려.
이건 커.
커. 정말고, 정말고. 상관 정말입니다. 이건 엄청 좋은 겁니다, 정말고. 오케이. 따갑니다. 가져갑니다. 챙겨, 챙겨. 자, 저기죠. 황토상황 엄청 큰 거 두 개 있는데. 안 따? <laughs> 안 딸 거야? 여기 하나. 이거 황토상황입니다. 은사의 상황 아닙니다. 사시나무네, 이거. 여기 두 개 있죠. 못 딴답니다. <laughs> 버립니다. 연령초. 연령초가 꽃이 확 폈습니다, 여기는. 연령초. 이쁘죠, 꽃이? 아, 송상황 발견. 하나, 둘, 옆에 거 똑같고, 두 개 다 가져갔다.
큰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두 개 괜찮아. 이거 두 개, 이거 이거 가고 이러면 괜찮아.
멀리서
따가, 따가 송라. 이 밑에 있다, 이 밑에. 우와, 이 밑에, 우와. 이 밑에, 이 밑에, 우와, 우와, 이렇게 큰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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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가만있어, 사진 찍고.
어, 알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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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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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놈 멋있다, 이놈. 와, 지금 잘한다. 야, 잠깐 멋있다.
와.
한 찍고 가겠습니다.
오!
따겠습니다. 이제, 우리 이제 제주도 영정님 따보겠습니다.
뭐게요?
잘 따봐, 거, 거, 그럼. 잘 따봐. 어우, 잘 따봐. 어, 어, 아, 성진, 성진. 확 성진. 저 하얀 거 성진이요.
아, 이거?
와,
오이, 바삭바삭하다.
어, 당연히 물 먹어서 퍽퍽해, 원래. 내가 말랑하니까 딱딱하지. 초반에 푸석푸석하다고, 이게.
그래, 비 오니까 그래.
어, 됐어. 가가, 가가. 저기, 저기 두 개 있어요.
어.
두 개, 두 개, 두 개.
어, 바삭바삭하네.
그, 물 먹어서.
이거 물이, 물, 아,
두 개, 저기.
큰 거 줄까?
어. 그거 썩었어.
어, 뭐?
그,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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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나. 그거 딱, 가, 가, 버리자.
어, 그쪽, 그쪽.
어. 응, 됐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나무 좋다. 뭐 있겠다.
아, 이 나무가 죽었구나.
오, 두, 두 나무 보세요. 어. 여기 또 이렇게 송라.
어디?
저 송라 딱 있, 있을 위치요.
아, 이게 죽었어.
죽, 죽은 나무 밑에 잘 보라고요. 송라 써 있나?
이 나무가 많구나.
어, 보자. 일로, 일로 따 올라가게. 나, 나무 쳐봐라. 오컬. 뭐 하세요, 뭐해?
뭐, 뭐, 목이 말라, 물 먹.
뭐, 물 먹으면 물. 와. 어. 물맛 좋아?
이빨 이거 이빨.
이빨 싫어? 아, 물 좋죠? 아.
아, 발견! 대물송상한 큰 거. 원메 근데 또 안 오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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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물송상 발견 발견! 그죠? 또 따보겠습니다. 아, 수남씨가 따보겠습니다. 자, 수남씨가. 자, 검 큽니다.
하나, 하나, 하나 좀 발, 발 똑바로 하고.
발도 올려갖고 톡 쳐봐. <laughs> 난리네.
하나, 둘.
어이!
아우, 시선도 안 돼, 나는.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아하! 오케이! 우와, 크다.
아,
대박.
대박.
대박 크다. 그래. 사, 사, 산 찍자, 산 찍자. 우와, 크다. 산 찍자, 산 찍고, 준비.
찍었다.
우리 이 계곡 지금 올라갑니다. 빨리 와! 큰 가무나무야. 송송 또 발견. 나무가 죽으면 송사가 죽으니까 썩어서 확률이 많아. 자, 봅시다.
나무가
색깔, 색깔 봐요, 색깔. 색깔 나와라, 색깔 나와라.
나오죠?
어, 썩은 것 같은데. 일단 따봅시다. 따봐.
나무.
이번에도 키 작은 수남씨가 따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진짜 굉장한 거.
어, 딱 들어갖고 팍 쳐. 톡.
아, 나 진짜.
<laughs> 하나, 둘, 탁.
아, 우리 안 될 것 같아.
하나, 둘, 탁. 하나, 둘, 어, 어. 하나 더, 한 번 더.
안 돼!
하나, 둘, 헐. 하나, 둘. 좀 쳐봐, 힘 좀 쳐봐, 힘 좀 써봐, 힘 좀. 아이, 정말.
안 되겠다.
밥은, 밥은 많이 먹더만 힘을 못 써야?
아, 못해. 아이고, 무슨 해.
어, 밥은 많이 먹더만.
참, 뭐, 진짜 먹었어.
어. 아, 내가 하려면 내가 왜 내가, 내가 혼자, 혼자 한다고 또 혼자 따지.
저 밑에 밟고 올라가니.
하나, 둘, 턱, 됐어. 봐봐. 안 썩었네.
안 뜨겁어?
상태 good이네.
엄마야, 이봐.
와우, 와우.
어. 어.
대박. 폭발, 폭포, 폭포. 물 좋습니다, 오늘. 어, 열리, 열리 그네. 사랑의 아기. 자, 이쪽은 자작나무, 이쪽은 가무이나무. 두 개 딱 붙어붙습니다.
그렇네.
그죠? 딱 붙어서 올라갑니다. 어, 오케이.
그리고 남자가 있어가지고 한번 이거 한번 하려고 없고, 씨.
뭐라고?
나무꾼 하나 데리고 오라 했거든.
어.
한국에서, 한국에서 오라버니가 나무꾼이 없어.
아. 어.
못 데려가.
없어? 못 들어가?
아, 이거 하나 찍어야 되는데 없어.
어, 아, 찍어줄게. 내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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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줄게.
나무꾼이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저거네, 저거. 백양지. 이리 와봐. 누가 또 발로, 발 타봐, 또.
아, 배경지 오랜만이네.
어, 발로 차, 발로 차. 자, 하나, 둘.
아이씨.
발, 발, 발 차. 발 차.
하나, 둘.
일, 일, 일 던져.
하나. 에이.
일, 일 던져, 하나 차게. 응, 던져.
잘라줘, 그래. 자, 오빠 봐라.
어.
하나, 둘. 두 손으로 봐라.
어이씨. 발로 뻥 차. 버려, 버려, 버려. 뭐야, 여기 올라가다고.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 일로 와봐요, 호남씨.
뭐 욕먹어 나도 나왔어요.
이거, 이거 껍질을 벗겨봐.
언니 해요.
노랄 거야.
이거?
어, 말 거요. 덕기로 벗겨, 덕기로.
아, 그래.
어이씨, 서로 덕기로.
안 됩니다.
서로 덕기로 벗겨. 어, 여기 걸쳐봐, 걸. 아니, 딱 쳐봐. 어. 노랄 거야. 딱 벗겨봐. 저, 자, 보세요.
아, 그냥.
노라죠?
씨, 백두산 헌터다 내가 이제.
자, 자, 어, 됐어.
와, 이쁘다.
자, 이게 황백나무예요.
아, 이쁘다.
색깔 노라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껍, 요것을 저거에 천연소염제, 다친 데에 바르면 상처 치료하게.
그럼 바르, 바르자.
응, 발라봐.
발라봐. 발라봐.
천연소염제, 껍질 다 벗겨, 다 벗겼고.
어이구, 가만히 있어.
오케이?
해올래. 해갖고.
응, 응. 손, 손, 소염제, 소염제.
네.
그래서 지금 바르고 있습니다.
야, 아이고.
응, 선선한데.
야, 여기, 찌르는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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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소독, 소독. 황, 황벽나무.
오, 예쁘다.
한국에 저거 가네 또 굴참나무, 그죠? 굴참나무. 색깔 틀리고 노라죠? 오케이. 공부했습니다. 갑니다.
이 동영상이
여기 좀 있죠, 종말굴. 조금 너무 작다. 그리고 저거 보세요. 저 끝에 저 뭐 있어요? 백영지 자작나무버섯. 큽니다만 너무 높아요. 아, 그거, 그거 안 따야죠, 그냥 이렇게. 안 따면 안 따. 그죠? 안 땁니다. 버립니다. 이게 뭡니까? 황철상화, 황철상화. 은사의 상황 아닙니다. 황철상화. 그, 높, 높나요? 딸 수 있겠지? 딸 수 있겠다.
아, 아직 짜지 마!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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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긴 거 있지?
키 큰 내가 짜, 짜.
자, 이거 한번 딱, 딱, 닦아요. 아, 여기 있어. 더, 더 긴 거, 긴 거.
오빠 키 큰.
어, 팍, 탁 뛰면서 딱 때려.
안 돼? 안 돼.
힘들어? 버, 버린답니다.
안다, 안다. 안다.
<laughs> 발견! 서로 잔나비! 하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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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중국들 봐봐, 중나무들. 아, 있지? 자, 송사가 저기 더 봐. 두 개 발견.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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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발견! 어, 이 밑에 봐, 이 밑에.
이거, 이거, 이거 따갈래.
어, 따가. 이 밑에 보고. 이 죽나무에 많이 달리니까 죽나무를 잘 봐야 돼요. 저 전화에 또, 또 있다. 눈 좋은 사람 보여. 눈 안 좋은 사람 안 보여. 자, 그거 봐봐. 그거 보자. 어휴, 보자. 여, 여기 이렇게, 여기 죽나무 많죠? 그럼 싹 검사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뭐가 보이니까, 밑에 버섯도 보이니까. 없네. 그리고, 여기 송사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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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송상황. 그거 두, 저 두 개, 저기. 두 개. 어휴. 이 밑에는 또 가면서 또 떨어지면 다 해야 돼. 송라. 얘네, 송라가 위에는 너무 높아서 못 보니까 이 밑에서 송라 씨가 있나 없나 보, 보고 위에 보는 거예요. 없네요, 송라가. 오케이, 없습니다. 송라 발견. 이거 뭡니까? 송라 맞아요. 이 나무에 있다는 소리야, 송라가. 이 죽은, 응.
아, 있네. 어.
있어, 있어, 이 나무, 이 나무.
따요.
원래 가네, 이거 송라가 따라왔거든요.
이거 닦아요.
따요. 송라가 따, 따겠습니다. 영경님 역시 죽, 죽은 나무로 마, 마, 만듭니다, 뭐.
자요. 송라 한 줄.
송라, 송라 한 줄. <laughs> 우리 영기님이 또 하나, 두 개 하나 더. 두 개. 잘, 잘 쳐야 돼. 안, 오케이. 두 개, 됐어. 굴러왔어.
송라 있어. 송라 발견했대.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빨리 주워. 그거 하나. 요거 하나. 그거 맞지? 그거 두 개. 오케이. 송사 두 개 획득. 두 개 획득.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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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봐요?
이거요, 있어요.
어, 여기 송화 있네요. 아니, 여기 저 송화 있던 소리인데.
어, 있어요.
근데 어, 어떻게, 어, 눈, 눈이 다, 이거 다 나빠갖고 저 끝을 봐야 되는데, 나무 끝을 봐야 되는데, 누가 보지? <laughs> 또 왜 끝을 봐야 되는데, 여기, 여기에 이 나무 중에 하나가 송화가 있어요. 저거 안 따, 소랑 단나비 저기, 저 소랑 단나비 보이는데?
어, 있네. 야, 송나야.
<laughs>
한번 잠깐 떨어져.
어, 소랑 단나 따오고. 내 눈에 잘 보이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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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수남씨 눈에는 안 보여?
내가 쳐다봤잖아.
그게 따와, 그, 소랑 단남이. 턱. <laughs> 뭐해, 빨리.
이리 먹으러
뭐해.
나, 나, 나는 도저히 못 봐.
아, 나도 그래. 나, 내 눈 나빠.
나 눈은 도저히 못 보니까.
어, 땄다. 아유. 따기 힘들다, 따기 힘들다. 아유. 빨리 가자고. 아, 또 송사 발견. 하나, 딱. 둘, 셋, 넷. 딱, 딱, 딱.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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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하나. 어, 좋다.
이거 좋네요.
색깔 좋다. 좋아. 저거. 저거, 저거 따고.
이거 딸 수 있을까?
어, 저 두 개는 나만 해야 돼. 자. <laughs>
오빠.
자, 뭐해, 뭐, 뭐.
송나, 송나.
송라, 어, 있네, 여기 송라 있네.
예, 송라, 송라. 야.
음. 그건 어디 나무인지? 이 나무인가?
아니, 저 가을에 가니까
어이씨, 아, 뭐야. 그거 나빴어. 아, 버립니다. 송라를요, 차, 더 찾았어요. 막 밑에 떨어져 있는 거 주웠는데, 그게 여기 있어, 이 나무에. 산나무거든요. 자, 올라가 볼까요? 자, 저기 보세요. 자, 눈, 눈 좋으신 분 보이십니까?
순남이 올라가. 나 저거 올라갈까?
자, 요거 뭡니까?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떨어진 거예요, 송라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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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요게. 가, 이 나무에 있는 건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 송라 있어요.
순남아, 어? 순남이 올라가서 저거 따면 순남이 다 줄게.
아, 아, 순나씨 올라갔다. 순나씨 빨리 올라갔다.
아, 진짜 연출하는 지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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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 따, 저거 따, 저거. <laughs> 어, 아, 수남씨가 지금 올라간다고요. 지금, 지금 폼 재는데요. 자, 자, 올라가 봐.
뭐야?
자, 빨리 올라가, 빨리. 이게 얼마나 높은지 알아요? 엄청 높습니다. 아이고, 혼자 뭐해, 거기서. 어?
너 뭐냐? 똑같아.
뭐대, 뭐대. 자, 보세요.
어머, 이 사진, 사진 한번 봐봐요.
얼마, 어, 알았어.
요, 요, 요.
어.
갈고리 갖고 다니자.
음, 내 됐다니까. 자, 올라갑니다. 얼마나 높은가 보세요, 얼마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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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저, 얼마나 높은, 못 답니다. 버리겠습니다.
여기 갈고리 좀 들고 다녀야 되겠다.
버려야지?
아, 아까비.
아깝답니다.
아까비.
<laughs> 버리겠습니다.
너도.
또 발견. 송성. 저기 있죠?
이거 있네, 들어왔던 거.
저거 따가야지. 어, 한 칠 미터 딸 수 있겠습니다. 따겠습니다.
또 순남씨가 딸라고 열심히 죽은 나무 이제 간 정리합니다. <laughs> 아, 가면 크죠? 어, 따겠습니다. 자, 쳐봐. 되겠나? 키가 되겠나? 키가 작아서? 어, 좀 높은데? 어, 되겠어?
아, 키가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
모자랄 같아, 우험해? 걸차불에? 한참 모자랄 것 같은데?
아, 모자리나.
우험해? 가, 가, 가서 봐.
아, 조금 모자리네.
또 돌려봐.
아, 허리 안 올라가.
돌, 돌려봐. 안 되겠다. 키가, 키가 일 미터 모자란다.
아이고.
일 미터 모자라, 일 미터. 일 미터.
냄새 클 때 뭐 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내가 딸 테니까 여기서 이제 그대로 말만 하고 있어. 나 찍으면서. 아이씨, 내가 딱이었겠네. 아이, 키가, 키가 십 센티미터가 부족하네. 정말. 에이, 에이, 정말.
어쩌겠노. 연약한 여자는 저렇게 바뀌는데.
아이고, 이제 나도 순남이도 안 되니까 두목님이 따십니다요.
아이고. 그래.
에이, 됐어?
어쩌겠노. 이쁜 공, 공주를 줬는데.
예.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둘, 셋.
어, 아, 조금 모자. 아, 구멍을 어.
하나, 둘, 셋. 두목님도 안 됩니다. 안 답니다요.
만들어, 만들어. 아이씨, 열받게 씨.
그래, 그래. 열받은 좀 우린 딴다, 그거. 열받고 못 따면 안 된다.
에이, 뭐,
그거 절대 안 된다. <laughs>
두목님 체면이 있지?
실만 있지.
체면이 저걸 못 따면 되겠나?
아, 이게 땄더라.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뭐하매, 뭐하매. 야, 이상하다, 이상하다.
어? 가서.
두목님도 포기.
아니, 가서 키키키키 그래야 된다.
가져봐.
하나, 둘, 셋. 어, 조금. 아, 일 센티미터
뭐하매, 조금, 조금 부족하다니까. 아이씨.
아, 두목님도 포기.
부족하다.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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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아, 아까비.
예.
끊어, 끊어, 끊어.
어디, 어디.
저도, 저도 포기합니다.
저 나무 달려.
난 전혀 포기하고요. 멀리 제주도 와서는 우리, 우리 영영이 딴다. 긴장도 구해서. 이제 때, 때, 갔지. 상당히 기니까. 떡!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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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갖고 와. 보자. 이제 버려, 이거. 이거 버려. 어, 겨우 땄다, 겨우. 야, 좋다. 내거, 콜. 가져갑니다. 날씨 흐르 비고, 비 오고요.
어이!
빨리 와, 빨리! 여기 점심 먹게, 점심. 자, 각자 라면 하나, 계란 두 개, 초콜릿 두 개, 뭐?
비와, 따지 말고.
이거 방울토마토 세 개. 이렇게 좋네요. 각자.
시 나는 라면 하나밖에 안 주면서.
하하하. 정신, 점심 먹겠습니다.
아, 비
저, 뭐하고 옵니까? 지금 점심, 이제 먹고 있는, 먹을 뭐려고요?
얼른 라면부터 내줘.
큰 거 따옵니다, 지금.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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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머리부터 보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밥 다 먹었으니까 이제 돌아갑니다. 오, 뭐, 비와, 비와. 자, 가다가, 자, 발견. 자, 보세요. 올라갑니다. 뭐 있나 봐, 잘 보세요. 자, 이게 뭡니까? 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자, 뭐, 이거 뭐, 이거 뭡니까, 이거? 요거 뭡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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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라, 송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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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송라입니다. 어, 누구 올라가요? 손, 손가락 안 가져왔어요. 이거 산나무예요. 올라가야 됩니다. 버리겠습니다. 춥습니다. 돌아갑니다. 와, 벌써 나무 쓰러, 바람이 불어, 부러졌고, 비가 엄청 옵니다. 어, 골치 아픈데. 자, 얼른 돌아갑니다.
아, 저기 맞네, 배영지. 그거 이제 이제, 이제 내가 버리니까, 어? 이분들도 다 버려버리는데, 저. 그거 앞에 봐봐, 그 앞에. 그거. 다 버려버려, 배영지. <laughs> 요, 내가 버리니까 다 버려버려. 따라서. 어이씨. 배, 배경지. 어이씨. 이것도 비싼 건데.
아, 순남아.
근데 버리는 거 다 가져갈 거 갖고 가. 정말요.
내가 버리니까 다 발로 차보는데? <laughs> 가져갈 거야?
가져가야 돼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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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니야, 따요.
뭐다, 뭐다.
오해를 따요.
안 된다니까.
따져. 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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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해 건 없는 건.
버려.
아, 부모님, 그러시면 아니 돼요.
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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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저는 안 땁니다. 갑니다. 가자고, 그거, 그거, 그거 기어 딴다, 기어 딴다. 아, 버려하니까. 난리야, 저 딸라고. 그래서, 가져가게? 아이, 버려하니까. <laughs> 찐빵 버섯. 가져갑니다. 근데 가져가 마음대로 해. 난 안 가져가니까. <laughs> 갑니다. 자, 이제 또 햇빛이 납니다. 길, 제목, 길. 여기서 또 시 한 편 써볼까요? 그 길을 걷고 싶다. 그죠? 오솔길, 산속 오솔길. 멋있죠? 여기 저랑 같이 걸으실래요? 일행들은 저 뒤에 오니까요. 아무 말 없이 저 끝까지 한번 같이 걸어보실래요? 자, 갑니다. 어때요? 같은, 같이 걷는 기분 나나요? 멋진 데서 폼은 그 길에서 폼을 잽니다. 자, 옵니다, 옵니다. 자, 가자, 가자고. 길 따라서 갑니다. 이제 여기 아줌마는 신났어요. 허리 안 아프다고. <laughs> 춤추고 다녀, 춤추고 다녀. 응, 별일 다 해요. 허리 안 아프니까.
치마 못 참아?
<laughs> 어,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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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laughs> 신났어, 신났어.
아이고, 저 위대한 아줌마 어디서 왔대요?
여기는 공비입니다. 공비. 어, 여기는 저 주방 아줌마.
나는 왕따야, 왕따.
저 도끼들은 주방 아줌마.
주방 아줌마가 이러고 다녀.
자, 이 길을 따라서 계속 갑니다. 길 다 나와 갑니다, 이제. 자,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고요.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오늘 힐링했습니다.
잘했습니다. <laughs> 뭐, 힐링했습니까? 힐링? 자, 여, 여자만 지금, 지금, 지금 정신, 정신 좀 났어요.
바이바이. 즐겁고 즐거운 힐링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 마치고 돌아갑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